방글라데시에서 맞는 첫 번째 크리스마스인데요. 제가 오늘 입은 옷은 미국에서 가장 마지막에 쇼핑했던 여름 티셔츠이고, 폴로에서 성인 여자용은 너무 길이가 길어서 저한테 잘 안 맞더라고요. 키즈용 코너에 봤는데 L 사이즈예요. 그런데 저한테 길이나 이 품도 너무 좋아서 여기에서 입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캐리어에 갖고 왔는데 오늘 크리스마스에 딱 어울릴 것 같아요. 이 브로치는 작년에 시어머니께서 크리스마스 선물 주셨던 거, 그리고 모기 스티커 붙여봤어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야외에서 오래 있으면 모기가 어쨌든 달려들기 때문에 이렇게 입어봤고, 가디건도 그래서 결-, 걸쳤고, 처음으로 릭샤를 타볼 건데 릭샤가 자전거 같은 거죠. 방글라데시에서는 너무너무 흔한 교통수단인데 여기 도로가 너무너무 혼잡하기 때문에 사실 릭샤랑 차랑 거의 막 아슬아슬하게 부딪히는 경우도 많이 봐가지고 약간 걱정되고 긴장되긴 하는데 남편하고 처음 타볼 거니까 일단 타보고, 저희가 크리스마스 기념해서, 어, 한 릭샤로 십 분 거리에 있는 음식점에 가볼 거예요. 남편이 보고 좋은 곳 같다고 가본다고 하는데 네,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도로가 다 트여 있어요.
Road number
음,
road number road road.
Number?
Okay,
아, they were checking address.
Madani তো বাড়ি মাদানী এভিনিউ।
না না, ওই রোডটা মাদানি এই মাদানি ওই সামনে।
এই শোনেন যে।
<laughs> 무서워. 어, 어, 어. What happened? Many people are watching. 어머, 차, 차랑 같이 갔대? Oh my god.
아,
G, G.
야.
Ah, that one.
어?
It's our stop.
아, stop? 아, 찾았어요. 야, 여기 진짜 시내네.
Welcome to
어머, 물 맞았어, 물 맞았어. 와. 아, 아우, 식당 오기 힘들다. 물이, 물이. 아, 여기 갤러리가 있는 곳이네요. 음.
There's tea, iced tea, coffee, soda,
음, 모히또도 있고, 물론 알코올 아니지만, 스무디, 와, comfort, egg toast 이런 거 있어.
oh, brunch menu. Mm.
야, 종류 진짜 많은데, 어, 맛있겠다. 뭐를 먹지?
Brunch menu is.
와, 풍경은 멋지네. 아, 밖에는 시끄러워도 안에는 조용하네. 음, 무료로 또 이걸 주셨네. 수, 수박으로 뭐 만든 거라는데?
Mm.
수박 주스인가? 그치? 음, 진짜 수박, 수박 주스 맛. 어, 예쁘다. 아, 이거 분위기 좋은 곳인데? 테이블도 연장해가지고. 예쁘다. 아, 아, thank you. 네, 나. 네, 핫초코 맛있을 것 같아, 오빠?
야, 버섯 오믈렛? 와, 빵도 따끈따끈하고 맛있겠다. 가장 맛있어 보이는데? 오빠는 무슨 버거야? What kind of burger?
Blue cheese.
Blue cheese? 와, 이거는 뭐지? 모짜렐라 스틱인가?
I don't know.
아니야, I don't know.
Maybe mozzarella or maybe croquette.
Croquette, I think. 오, 맛있겠다.
Ours are good.
It looks, it looks good.
Try you don't.
<laughs> 초코 선물도 받았어.
More
음. Who is the artist? 여기가 호수라는 거지? Lake? 와, 정말 오십 년대 그때쯤 돌아온 것 같아요. 와, I think the election thing. 이게 벌레를 잡는 회사인가 봐요. 페인팅을 해서 하네. 이 길에 박스가 놓여 있는 이유가 자동차들이 너무 빨리 달리지 않도록 하기 위한 거래요. 이 주변이 대사관 주변이라서 그런 위험을 위해 <laughs> 박스를 놓았다고 하네요.